지금 밭에는 이렇게 채소들이 채소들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요. 지금 하늘에서는 막 천둥이 치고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 우박이 내린다고 그러는데 우박이 좀 얌전하게 조용하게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렇게 고추도 다 심어놓고 지금 그 밭에 곡식들이 다 있습니다. 감자도 이제 막 이렇게 컸고요. 지금 복숭아도 벌써 이렇게 컸습니다. 옆에 있는 살구도 벌써 이렇게 컸고요. 배나무의 배들도 벌써 이렇게 컸는데 그냥 우박이 살짝 지나가기만 바랄 뿐입니다. 와, 우와, 우박 오는 소리, 아이고, 우와, 우박 오는 소리입니다. 우박 오는 소리. 우와, 아이고, 이거 말이야. 아유. 와, 지난번에도 우박이 내리더니 오늘이 오월 칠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오월 칠일인데 또 우박이 옵니다.